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말 파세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하동은 지리산과 섬진강, 남해 바다까지 있어서 풍부하고 다양한 먹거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먹거리들을 가지고 하동에서 처음 열리는 첫 먹거리 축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우리 지역사회 먹거리를 알리고 또 날 좋은 가을날에 우리 여행객분들, 하동 주민분들에게 즐거운 축제를 제공하고자 준비하고 기획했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하려고.
올해 처음 개최되는 하동 별맛축제와 연계하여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하동 성림공원과 섬진강 백사장을 배경으로 한 맨발 걷기를 통해 오늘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이 오전에는 맨발 걷기를 통해 건강을 챙기시고 오후에는 하동의 맛난 음식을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디 살아요?
하동
그다음에 요 또 백상도 가끔 걷거든요. 백상에가 물기가 있으니까 그 올라오는 또 음이온인가 그게 느낌이 오고 참 좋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만병통치약에 즐거워서 좋고 행복해서 좋고.
안 빠져 좋다 나는.
맨발이 최고요.
아따 물 잠이 첫째는 잠이 너무 잘 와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우리 전 국민이 다 걷는 걸 했으면 좋겠어요.
가족끼리 나와서 이렇게 건강도 챙기고 걷기도 하고 하니까 가족끼리 우애도 생기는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하동 종림을 걸으러 오세요.
이것도 그러면 하동 쪽에서 다 만든?
네, 맞아요. 하동 농산물 가지고 만들었어요.
진짜 고사리전 자동에서 재배해가지고.
참게 가리장국이라고 해서 참게를 갈아서 들깨랑 이렇게 섞어서 국으로 만든 요리가 되겠습니다.
감자전하고 가리장.
있을까요? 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음식도 너무 깔끔한 거 같고. 맛있다.
가리장.
가리장입니다.
참게 가리장. 네, 하동에서만 먹을 수 있는 참게 가리장. 어떻게 맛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가리장.
가리장이 맛있네.
주문하신 호지 포레스트 한 잔 드릴게요. 87번 고객님. 안녕하세요. 번호 어떻게 되실까요? 87번이세요. 호지 89번 고객님, 하동에 가을이 오면 한 잔 드릴게요. 89번.
네, 저희 하동 별맛축제는 크게 식사류와 디저트류 두 가지로 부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두 가지에서도 또 다양하게 각 셀러들만의 개성을 살려서 음료랑 메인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땅으로 떨어지면 내가 아무도 모르게.
지금 포토쇼 보려고요. 솔리반우 스테이크하고
원이밥 티라미수 선보인다 그래서 맛보러 왔어요.
하동이 손맛이 깊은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장아찌 이런 거가 이제 깊은 맛을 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걸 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에 곁들이면 어떨까 하는 방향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끝에 제가 접시를 굉장히 많이 기울였는데도 쏟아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눈빛들이 다들 너무 부러운 눈빛들이에요. 어떡하면 좋아요.
별 맛이 없어요.
아이, 거짓말!
이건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됩니다.
입에서 녹아요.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11월 8일, 9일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녹아요, 녹아요. 커피 맛이 안 느껴지는, 예전에 다른 티라미수는 커피 맛이 나는데 이거는 밤 맛이 나서 너무너무 고소해요.
음식으로 만들었을 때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충분히 맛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식재료여서 그런 매력 때문에 하동에 오게 되었습니다.
OX 퀴즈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합니다. 자, 하동의 대봉감은 하동군에서도 이 지역에서 가장 많이 재배가 됩니다. 악양이다, O 아니다, X. 그러면 악양이 아니라 어느 지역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르는데 그냥.
아, 찍으셨습니까? 네. 정답은 O였습니다. 닭다리의 왼쪽과 오른쪽 중에 왼쪽 다리가 더 맛있다. 엄마, 너무 어렵죠? 끝까지 보셨죠?
네, 갈라져요.
예. 정답은 O였습니다. 우리 아빠들 선착순 10명만 받을게요.
같은데요. 할머니한테 들어가지고 맛있게 해달라고 할 거예요.
나오세요. 하동 축협에서 지원을 해 주셨습니다.
하동에 놀러와서 너무 이렇게 좋은 축제도 있고 아이들과 함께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동별맛 사랑해요.